들어가세요.
슬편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
아우, 늦었다, 늦었다. 씨. 어휴, 알람 다 맞춰놨는데, 진짜. 아니, 정말 미안해요. 빨리빨리 좀 해주세요. 이거 10,000원 충전 바로 해주셔야 돼요.
아,
아, 버스가 바로. 아, 10,000원, 10,000원.
여기다가, 이거, 교통카드?
팀원이 빨리. 아, 진짜. 일찍 일어난다는 게 늦게 일어나가지고. 버스 지금 오고 있거든요? 혹시 바로 되나요, 지금? 가져가도 되나?
원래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?
이게 왜 오래 걸려요?
아, 조금만 기다리세요.
아, 왜냐면 나 이거 놓치면 지각이거든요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아, 알람 내가 맞춰놨는데 못 들어가지고.
<laughs> 아니, 좀 더 기다려야 돼.
다 됐어요? 기다려야 돼요?
네.
아, 나 지금 버스 오는데? 아, 나 지금, 나 그냥 갈게요. 아, 나 진짜, 아, 나 진짜.
어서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거. 아, 미안해. 내가 목이 너무 말라갖고. 미안해요. 맛있어. 아, 계산하고, 걱정하지 마, 계산하고.
가셔서 12,200원이요?
15,000원. 이 우산이 좀 비싸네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 네.
들어가세요.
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집들이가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휴지를 또 사게 됐네. 우리 집에도 안 샀는데.
네네. 하시면 6,500원입니다.
6,500원이요? 오, 여기 또 싸네, 또 여기는. 아니, 여기 뒤에 마트 가니까는, 아, 한시예요?
네네네.
근데, 되게 인연이다, 또.
왜요?
난 원시거든요. 왜냐면 원시랑 한시가 하나밖에 없어, 우리는.
아.
뭐도 사고 막 많이 사갔어요, 내가. 근데 내가,
안 물어봤어요, 손님. 안 물어봤어. 내가 물어봤어? 안 물어봤다고, 안 물어봤다고. 4,500원.
니 것도? 니 거고. 아, 니가 피는 담배를 내가 어떻게 알아? 내가 사간다 그러면? 바닐라이트 하나 주세요. 야, 내가, 니가 내 여자친구야. 내가 그걸 왜 맞춰야 되냐고. 아니, 여기 지금
야, 그냥 이거 피고, 아이씨, 진짜 사람 앞에 두고 뭐 하는 거야. 끊어, 끊어. 카드 내놔, 빨리. 카드. 9,000원. 어?
네, 안녕하세요.
어서오세요. 네, 뭐 드릴까요?
말레 4갑 주세요.
네. 4개 하셔서 18,000원입니다, 손님.
18,000원이요?
네.
<laughs> 아니, 요게 17,000원이거든요?
네.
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요거 카드로. 괜찮죠?
네, 일단 제가 한번 세보겠습니다. 네.
아예 안 세도 돼요. 이거 내가 다 셌어. 세갖고 갖고 온데 뭘 자꾸 세. 안 세도 돼요, 이거.
아이, 진짜. 이거 네가 하고, 네가 다 세갖고, 네가 알아서 결제하고 가. 나 오늘부터 너 때문에 일 안 하니까, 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알았어?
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.
이게 뭐 그렇게 어렵다고.